취미가 머예요? 네, 저는 배추를 사요. 알배추. 김치를 담그는 게 제 취미예요. 마음 먹으면 알배추 오십이만 원어치도 살 수 있어요. 이틀에 한 번꼴로. 지금 건물 계단이랑 화장실이랑 청소해야 되는데 오늘은 락스 청소를 할 거거든? 근데 얘네들이 이걸로 꽁꽁 싸있잖아. 더울까봐 내가 다 벗겨줬어. 내가 아주 벗기는 걸 잘하나 봐. 해가 떨어졌나? 아니야, 에이미 와인하우스의 노래가 나와서 그러는 거일 수도 있어. 이거 하나 둘 셋, 이거 진짜 당근까지 만 삼천 원어치야. 이거면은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반포기씩 이렇게 하잖아. 하나 가득 나와. 만 삼천 원어치 알배추 김치가 나오는 거지. 백김치. 이거는 내 친구 고지랭한테 갈 거야. 타겟이 있어야지 재밌거든. 그리고 이, 이쯤 되면 얘는 문신 같아, 문신. 이 삼십 도가 바뀌질 않아. 문신 맞지? 귀뚜라미 문신했구나? 아, 귀뚜라미 타투했구나? 어쨌거나 나는 빨리 내려가서 청소를 해야지 얘네들을 만질 수 있어. 얘네들은 내 장난감이야. 그리고 비싸고 재료가 많이 들어간다 해도 맛이 없는 김치가 될 수가 있어. 나는 이 최소한의 재료로 아주 맛있는 김치를 담글 거야. 왜 백김치냐면 고춧가루도 안 들어가. 아주 좋아요. 빨리 고고싱 해야 돼. 왜냐면 옥상에 빨래봉이 날 기다리고 있거든.